온 김에 가진 해변 좀 한번 찍어볼게요. 먼저 유튜브 채널에서 오셨다 가셨군요. 아, 조금 전에 물에도 오징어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. 오징어 진짜 맛있던데요. 아, 진짜 멋있는 데는, 자, 저쪽 편에 보이는 저 바다. 여기 가진이 평상시에 굉장히 조용한 바다거든요. 잔잔한 바다. 근데 오늘은 정말 대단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바다 본 중에 가장 오늘 바다가 뭐 좋게 얘기하면 생동감 있고, 아, 저 높이 좀 보세요. 아, 날씨는 따뜻해요. 속초는 춘천이나 이런 데 같지 않게 오늘 굉장히 따뜻하네요. 아, 파도의 높이가 지금 여기 해변가보다 모래사장보다 더 높아요.